곡선으로 되어 있는 공간이 주는, 나를 품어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할 때는 우산을 같이 써야 되는 거죠. 집주인 없을 때 하는 본격 남의 집 토크, 나의 판타집 마스터 건축가 유현준입니다. 나의 판타집에서 못다한 집 이야기, 유현준의 판타집개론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의뢰건은 케이씨엠씨였죠. 어, 근데 진짜 얘기 들으면서 <laughs> 저도 되게 황당했어요. 문 열고 나오자마자 그냥 낚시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바로 옆에서 캠핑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집은 별로 크지 않아도 된다. 근데 정말 말도 안 되게 제작진들이 찾으셨잖아요, 그 집을. 아, 진짜 이 집 정말 대박인 것 같아. 이, 이 집보다 쇼킹한 집은 다시 나오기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아, 이 집은 뭐 view가 그냥 끝이야. 야, 이것도 정말 죽이지 않아요? 거의 턱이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치가 나오는 거죠. 단독주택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이거 술 마시고 떨어지면 <laughs> 죽어, 잘못하면. 실제 방, 집은 뭐 조그만하고 별 특징 없어요. 그냥 그거가 어느 컨디션에 놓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 마치 우리가 자동차는 똑같지만은 자동차를 어디다 파킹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한강 고, 그 시민공원에 해놓으면 view가 엄청 좋은 게 되는 거고, 똑같은 자동차를 지하 주차장에다가 파킹해 놓으면 완전히 우울해지는 거고, 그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주변 자연 환경과 어떻게 조우하느냐, 그게 핵심이거든요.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은 이런 거죠. 여기에 산이 있고 마당이 있은 다음에 바다가 있고 여기 다리가 이렇게 하나 보이잖아요. 여기 집이 조그맣게 하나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요게 A고 얘가 B고 C, 그 다음에 D, E예요. 이 집의 핵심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요 C, C하고 D 존. 이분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던 거잖아요. 혼자 낚시하고 텐트 치고 놀고. 이게 사실은 왜 특이하냐면 이게 외부 공간인데 되게 프라이빗한 외부 공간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외부 공간이긴 한데 얘는 되게 퍼블릭한 외부 공간이죠. 근데 이게 담장같이 뒤를 막아주고 배산 임수잖아요, 완전히. 그래서 여기가 완전히 프라이빗한, 웬만해서는 만들어지기 힘든 컨디션인 거죠. 그리고 난 되게 좋았던 게 이 집이 또 하나, 이 시퀀스가 끝장이에요, 진짜. 그 영화랑 사실 비슷한 것 같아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감동적인 이유는 앞에 스물두 편의 마블 영화가 있었기 때문인 거잖아요. 앞에 거 안 본 사람이 엔드게임만 딱 보면은 뭐야 쟤네 그럴 거라고요. 건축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접근을 할 때 절대적인 물리적 조건으로 보면 안 되고요. 기억의 총합으로 봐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 기억은 사실 스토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기억을 만드는 공간이냐가 사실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케이씨엠씨의 그 집 하나는 거의 오두막 수준이지만은 그 들어오는 진행 시퀀스 그거 자체가 이미 사람들에게 훨씬 더 많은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이게 이 집을 올 때 저 다리를 통해서 오면 더 좋은 거지.
저 다리를 쫙 보면서 자기 집을 본 다음에 좌회전 해가지고 턴해가지고 안 보였다가 방에 들어가서 다시 딱 그 볼 수 있는 그런 시퀀스. 근데 계속해서 바뀌는 거예요, 장면이. 여기까지 올 때는 이 산에 막혀가지고 경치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여기쯤 왔을 때 이 경치가 보이는 거죠. 걸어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파노라마로 이쪽 view를 다 보면서 가잖아요. 뭐라 그럴까요? 이 언덕의 왼쪽과 오른쪽에 완전히 다른 공간이 연-, 연출되는 이런 시퀀스도 되게 좋고, 입지가 구십 퍼센트 한 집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다뷰도 동해안, 남해안, 서해안이 달라요. 동해안은 창문 열면 쫙 수평선 보이고 끝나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인피니트한 바다를 볼 수 있는 게 동해안이고, 바닷가였다가 아니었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서해안은 물 쫙 빠지면 땅이었다가 물 들어오면은 바닷가가 됐다가. 케이씨엠씨가 가셨던 데가 남해안이죠. 여수죠. 여기의 특징은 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깜깜한 밤하늘을 보면은 아무런 공간이 안 느껴지잖아요. 근데 거기에 별이 있으면은 북극성 같은 그 밝은 별이 딱 들어가면 그때부터 거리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섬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레퍼런스라고 할 수 있죠. 그 기준점이 되는 거가 어딘가 있어야지 그때부터 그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사실은 제일 매력적인 거는 저는 이 남해안인 것 같아요. 이 섬이 있기 때문에. 이런 동해안 같은 데는 밤 되면은요 진짜 깜깜할 거예요. 근데 오징어 잡이 배들이 있을 때 좀 괜찮아요. <laughs> 진짜 케이씨엠씨 집이 정말 매력적인 거는 뭐였냐면은 밤이 됐을 때 거기에 다리가 하나 있잖아요. 그 야, 그게 있고 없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사실은. 도시적인 느낌과 자연적인 느낌이 막 왔다 갔다 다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거기. 바닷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인피니트 스페이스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 같은 데는 칠십 퍼센트가 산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어딜 가나 산이 막고 있거든요. 근데 바다에 가는 순간 우리는 앞에가 다 열려 있기 때문에 거의 무한대의 공간을 내가 시각적으로 소유할 수 있다는 거죠. 맨하탄 같은 경우에는 막 칠십 층짜리 빌딩의 꼭대기 펜트하우스는 평당 이억 넘거든요. 근데 그런 집을 사는 이유는 딴 게 아니죠. 엄청나게 비싼 땅인데 그 위에 하늘의 모든 공간을 다 소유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한강뷰를 가지는 순간 한강 폭 일 킬로미터 위에 어마어마한 최적의 공간을 내가 다 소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이벤트까지도. 내가 만약에 강남에 산다 그러면 강북의 강변북로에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 한남동에 그 약간 조그만 집들이 막 있는 그런 풍경들, 그게 되게 멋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소유하는 거죠, 그 풍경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달리 구독하셨나요?
네? 오, 엄청 많네요? 에스비에스의 미래인데?
그냥 집에 사는 그 기거하는 느낌하고 텐트 안에서 쉬는 느낌이 다르거든요. 집 안에 들어간 게 백 퍼센트 실내 공간이라면 텐트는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외부 공간인 거죠. 텐트는 이게 그냥 얇은 옷이잖아요. 바람의 움직임들도 다 느낄 수도 있고 소리도 다 들을 수 있고, 텐트의 가장 큰 특징은 저는 그 스케일에 있는 것 같아요. 규모가 되게 작잖아요. 어렸을 때 기억을 보면은 초등학교를 가가지고 버스를 탔는데 그 버스 안에 한 백 명 되는 사람들이 막 버글버글 타 있는데 다 저한테 너무 가깝게 붙어 있고 너무 그게 저한테 스트레스였거든요. 항상 제가 상상했던 건 뭐냐면 합판으로 조그만한 방을 만들어서 그 안에 숨고 싶다라는 상상을 많이 했었어요. 어려서부터 건축가였어. <laughs> 근데, 근데 그런 현대인들의 삶이라는 게 사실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지하철에서 시달리고 버스에서 시달리고 회사에 가면은 항상 퍼블릭 공간 안에 노출되어 있고 학교에 가서도 노출되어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받아야 되고 내가 감시당하는 느낌이 든다면은 작은 공간에서 내가 쉬고 싶다는 생각을 할 거라고요. 그게 텐트가 주는 위안인 것 같아요. 곡선으로 되어 있는 공간이 주는 나를 품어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느낌을 어디서 받냐면은 교회에 가면은 돔으로 된 건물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 공간이 나를 안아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품어주는 느낌이. 텐트 치기 힘드신 분들은 우산을 쓰시면 되는 거죠. 우산을 이렇게 쓰면은 비가 올 때 기가 막힌 거예요. 비 올 때 우산을 딱 쓰잖아요. 그만큼의 돔 스페이스가 하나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느끼는 느낌과 텐트의 느낌과 우산, 비 오는 날 우산 속 느낌은 사실 다 일맥상통하는 느낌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애할 때는 우산을 같이 써야 되는 거죠. 이 우산이라는 공간 안에 딱 들어오는 순간 사십오 센티미터 이내 들어와요. 이 사십오 센티미터가 되게 중요한 숫자거든요. 사십오 센티미터 안에 딱 들어와야지 가까운 사람인 거예요. 따로, 따로 우산을 쓰면은 걔는 남인 거예요, 그냥.
케이씨엠 집에 한 줄 평.
아, 케이씨엠씨 집. 그런 거 있잖아요. 오목을 잘 두는 사람들은 몇 수 안 두고 승부를 끝내요. 건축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몇 수 안 두고서 끝내요, 그냥. 근데 이 케이씨엠씨의 집은 최소한의 집이었는데 마치 고수가 바둑 한 수를 딱 뒀는데 그 돌의 위치가 모든 걸 그냥 끝내는 그런 느낌이었다고 저는 봐요.
집을 팔 의사가 있다 그러면.
전 삽니다. 네. 오늘 강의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